흔들리는 것은 깃발도 아니요 바람도 아닙니다. 흔들리는 것은 다만 나의 마음입니다. 이 세계는 우리 마음이 빚어놓은, 우리 생각이 쌓아 올린 인공의 상입니다. 모였다가 흩어지는 구름처럼 생겼다가 사라지는 마음에 휘둘리는 자, 세계에 얽매이고 끌려다닙니다. 어느 하나의 생각이나 마음에 집착 없이, 끄달림 없이 마음을 다스리는 자, 세계를 다스리고 이끕니다. 몸과 마음은 본래 하나입니다. 엎치락 뒤치락 불완전하고 소란스러운 마음이 일렁일 때 우리의 호흡은 얕고 거칠어집니다. 조련사가 성난 사자를 길들이듯 우리는 천천히 호흡을 다스립니다. 매 순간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흐트러지기 쉬운 마음을 고요히 알아차리고 바라봅니다. 밖으로 흩어진 마음을 천천히 안으로 데려옵니다. 헤매는 마음을 조용히 껴안습니다. 거친 숨결을 바라보며 천천히 다독입니다. 호흡은 부드러워지고 자비로워집니다. 그리하여 본래 맑고 투명한 고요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음을 알아차리고 살피고 품는 이 모든 행위는 치유의 수행입니다. 몸과 마음은 본래 하나입니다. 몸이 정화될 때 마음은 맑아집니다. 마음이 평화로울 때 몸은 자유로워집니다. 몸과 마음을 온전히 바라보고 마음의 매듭을 끊어낼 때 몸과 마음은 그저 모였다 흩어지는 현상으로, 그저 흐르는 본성으로 본래의 고요한 자리로 돌아갑니다. 내 마음이 고요히 흐를 때 세계는 고요히 흘러갑니다.